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성균관대학교 총학생회 대외협력국장 조준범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비비큐에서 우리 성균관대학교 학생들한테 치킨을 이렇게 나눠주면서 이렇게 행사를 돕게 되었고요. 지금 학생들 시식하는 거 도와주고, 그리고 저도 끝나고 먹어봤는데요. 또 다른 또 차원이 다른 맛이 나오더라고요. 뭐 닭갈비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양념이 절여서 이렇게 먹는데 이걸 후라이드 치킨으로 먹는 건 되게 약간 신선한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어, 일단 그 이름 들었을 때 되게 뭘지 궁금했거든요. 근데 약간 이렇게 뼈가 이렇게 하나 있고 살이 붙어 있는 그게 약간 좀 신기했고,
치킨을 먹어봤었는데 좀 새로운 부위를 먹어봤는데 부드러워서 약간 살코기랑 다른 느낌이어서 좀 특이했었고,
치킨립이라는 게 닭의 특수 부위잖아요. 제 친구들 보면은 막 이것저것 특수 부위 맛집 같은 거 다니고 막 그러더라고요. 제 또래 친구들이 아 많이 사 먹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그다음에 갈비 부위가 좀 생소했는데 먹어보니까 맛있는 부위인 것 같아요.
맛있는 치킨 먹는 맛이었던 것 같고, 뭔가 부위에 대해서 막 그렇게 집중하지 않았는데 닭다리살 아니면은 거의 다 퍽퍽하잖아요. 근데 부드러웠어요. 퍽퍽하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
퍽퍽한 건 없고 약간 촉촉해가지고 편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. 좀.
그런 느낌.
중에 좋아하는 부위가 있잖아요. 그냥 그 부분 먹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쫄깃쫄깃한 것도 은근 있었던 것 같아요.
물리지도 않고 어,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어때? 너 맛있어?
응, 촉촉하고 맛있었어.
원래 어디 부위 많이 먹어?
나는 닭다리랑 허벅지살 제일 좋아하는데 이 부위도 닭다리살처럼 촉촉하고 안 퍽퍽해서 좋았던 것 같아. 이 메뉴 나오면 이 메뉴도 자주 시켜 먹을 거야.
사실 뭐 치킨 먹을 때 사실 뭐 묻고 막 이런 게 싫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장갑 하나랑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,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고.
그 순살 좋아하는데 이건 순살 아니잖아요. 순살 아닌데 비교해도 맛있게 먹을 만한 것 같아요.
원래 막 친구들이랑 먹을 때 조그만 거 일단 먼저 먹으려고 약간 입 먹기 편하니까 한 입에 넣기 넣고 좋고.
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좀 가볍게 먹고 싶을 때 혼자 치킨 먹을 때 한 마리는 좀 저는 부담스러워가지고 편하게 뭐 보관했다 또 먹고 하기 더 좋을 것 같아요.
사실 이게 선호가 갈릴 수 있잖아요. 순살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, 근데 이 정도면 순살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편하게 먹지 않을까.
저녁에 시험 공부하다가 치킨 먹고 싶을 때 먹고 싶을 것 같아요.
어, 네. 요새 치킨집 맛집 같은 것도 많고 제 친구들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출시가 된다고 하면은 음, 배달 같은 걸로 많이 시켜 먹게 될 것 같아요.
한강에서 이렇게 뭐 사람들이랑 나들이 가거나 했을 때 맥주랑 같이 먹을 때 약간 시켜 먹을 것 같아요.
저는 사 먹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특수 부위를 좋아해가지고 여기저기 다녀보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이거는 어디 다닐 필요 없이 그냥 배달로 시키면 오는 거니까 어, 저는 사 먹을 것 같습니다.
요새 야구장 다시 가고 하니까 야구장에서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는 푸드트럭 이런 거 처음 받아봤는데 너무 좋고 다음에 또 와주셨으면 좋겠고 네, 정말 감사합니다.
시험 기간에 경희대에서 이렇게 비비큐랑 같이 기말고사 간식 사업 해주셔서 되게 힘든데 치킨 먹고 많이 힘이 났었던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출시되기 전에 먼저 이렇게 맛볼 수 있는 기회 있게 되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.
맛있었다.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
진짜 비비큐에서 저희 성균관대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꼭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비비큐 화이팅!
안녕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